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나루토미 스톰, 어, 나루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예고편으로는 사스케가 예토 전생에서 이제 국카게 분들을 다 소환해가지고, 전쟁에 투입할지, 아니면은, 나, 어, 뭐야, 저기, 나뭇잎 마을을, 어, 침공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 전쟁에 합류하게 되는, 어, 되는 상황을 자기가 방향으로 가가지고, 그렇게 하게 될 건데요. 그거에 대해서 스토리가 계속 진행될 겁니다. 자, 게임 시작하고. 엇갈리는 어, 의지. 뭐였더라? 음. 음. そそろろかとお前の,とつの,、うん、とのとかつての夢は。おかげになることだ。ったナルトはな。今でもそうなんだよ。お前は、知ら知らのおびとはナルトんんん。カスティのおじとちゃんのお母さんね。なるほどな。カかつてのおのれのとして聞きがって。 お前自身、かつての自分に否定されたいと望んでいるんじゃないのかナルトの心の内が分かっているからこそだその全てを否定してやりたくてね。 옛날의 오베토가 아니야. 옛날의 오베토였으면은 저거에 대해서 과거의 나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은 아니야. 내가 음... 전쟁을 일으킨 이유가 오만 린의 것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이을그치부터 린을 <laughs> 보호하는 것이 내임고 賛美の陣中力にされていたこともそして美獣の力が暴走することを恐れリンが自ら選んでお前の手にかかったことも、mm, <Mother. S 1> それを知っていてなぜ俺にとってリンを守れなかったお前は偽物だ <laughs> そして

心に本物の仲間がいないのが一番痛いんだと今のお前はその本物の輪も消そうとしてるんだぞカカシ俺はもう空っぽなんだよ、うん、風穴の開いた俺の心はもう痛みすら感じないだから一人妄想で穴を埋めようと考えてるのかそんなもので 本当に心の穴が埋まるとでも思っているのかではこんな世界にいてどうやって穴を埋める？ココロ心の穴は他のみんなが埋めてくるのに。<laughs> カカシガジャンケん comes on chungatin as a c h を t a g e n j i t s の幸せがある 시노비의 세계에 루야 오키토를 얍을 やつは 굳즈요바우 사나 규칙을 중시하는 카카시야말로 저런데사. それ 이제 저말도 같이 쓰게 되는구만. 의 예전에 오비토라면 저 말을 오비토만 하고 네?

다시 돌아. 죽은 줄 알았지만 다시 돌아왔지만 이렇게 왼수로 만나게 됐지. 도전법 씨당. 오비터를 격파하라. 50퍼 이상이고 인수 3번 맞추고 인수 3번이나 맞춰야 돼. 인수 3번 맞추면 게임 끝나겠다. 공격을 20연발. 콤보, 콤보. 아 아, 미친. 오, 이봐. 이봐. 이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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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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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아와 어. 환술인가 보다 와 개지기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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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이렇게 느려 대박인데. 치돌래 약간의 치돌래 정신 어, 조아치돌래내배 보시던가? 오비토, 과거 오비토. 이제 현재 오비토구만. 이 치디 칭칭 칭. 응, 족밥이구연. 어디서 가드를 올려?

어딨어 까아 끝났네 결국 못 썼네 아 나도 죽겠다 잠깐만 아, 죽었다. 아! 미친 씨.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이걸 주고 어렵지도 않은 거를. 아, 나 이거, 이것도 열받아. 이거 다시 살아나서 공격력 올라가는 거랑 스피드 올라가는 거랑 이것도 열받아. 그냥 처음부터 하면 안 돼? 자존심이 상하는데? 기다려.

사일러 쓰세요. 창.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나왔네. 오기 터 정신 못 차리느냐? 침 오지게 맞았어. 크. 결국 오기 터는 희생에서까지 계속 다쳤는데도, 어?

뭐지? 머리 하얘진다. 바로 멱단네 빛의 성가선생 음. 어미다. <laughs> <laughs> お前だったのかうん、いつか分かるのかお前ったおいこれはまあいいちょっとお気にのマーキングは決して消えないそれは教えてなかったねオビトなぜ <laughs> あっけなかったな。あとはマダラを封印すればこの戦争も終わりだ。あや。はいはい <laughs> 안 돼. 반갈주 터져 버려. 비 <laughs> 제일 비참하 게해줍다 좀... 제일 불쌍 어안죽었 네, 공인 푼다.

오비 도와 신 미의 인지력 이야. 시공 간의 싸움 끝. 이렇게 끝나네. 아, 내 배트 수준은 c급으로 나왔는데, 싫어하냐? 인술 3번은 맞췄네. 그래도 아, 이거 죽지 않았으면 그래도 비는 나왔겠다. 독하게 와 오비도 이제 순수 오비토가 나오게 되는 것인가? 음, 심미인 줄이야.

목분신노술 목분신노치스 목둔이 제일 멋있긴 한것 같아. 그래서 사스케. 어레테카게오짠들치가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사스케가 전쟁에 합류했구만. 드디어. 먼저, 와 선대 사마타치가 분신 타이데 요를 찾으르. 이마 오레중요한 것은 아이템 을은능분석는 사람 들이, 도 이가 능도 있는 사이아 이가 능력 사람 들비어예토는생대죽이서도개고생이야력일 불쌍해. 체력 70퍼? 조금 어려운데? 도비라마 인술 력 있는 사람 들이 능력 있는 사람 들이 능력 있는 사람 들이 능

아, 아존네 아 아파. 미친, 싫어하냐? 와, 콤보 부소 아니, 대바지. 나와. 크. 진수천수. 와, 미쳤다. 오라 게 싫어야? 음. 이거 절대 못 피하네. 예 사기네. 와 이거 봐. 이7 0못 하겠네. 에봐야. 절대 못 피해. 아, 죽었다. 바꿔. 아니 피하지 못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깨? 아, 알았습니다. 방어력 상승 이게 나. 오비터 어려운데? 음. 그렇지 연기 오우카안 <laughs> 미쳤다. 연출 봐. 가, <laughs> 아, 존나 멋있게 끝냈다. 아 근데 좀 어려웠다 사르토비로 이기려 그런건 아니야 알겠어 이 몸에 지오비가 들어있는뿐 스스抜け못 되지 않겠단 아무 문제없어 나의 공격을 받아서 평 お前たちもしもに未来を語る権利はないおしもしもしもしんしもしもしもしもしいいもしいしもちゃんたちがなんだ今のもしの背にある黒い玉それを爆発的に拡大させたのだもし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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 あそう,かそうだったしかしあの男厄介な相手だぞ俺は今忍びの外同じ力を手にしたのだ今までのお前らの常識では測れんぞおびちょお前がなりたかったのはほかのはずだどうしてこんなことを今さら説教か遅すぎやしないか先生 あんたはいつも肝心な時に遅すぎるのだ俺の死がホ影でよかったよおかげでホカゲ諦められた確かにあの時すぐにオビトだと気づいていれば俺がオビトを止められたかもしれないこの忍び世界がこんなことにならなかったかもしれない俺の死でありながら

그치지 그거를 제일 감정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애는 나로써 비슷하게 걸었으니까. <laughs> 아들 캐리. 이거 <laughs> 도장. 눈물 <웃음> 눈물 찔끔. 음. <laughs> 아. 아빠와의 함께 대결이라... 아, 이거 어떻게 피해... 그렇다면 나서난 아! 아하! 아, 꼬모 다 맞았네. 돌렸군 가 아빠 아빠 컴온 아니 아빠 할줄 아는게 없어 나이스, 나이스 멀리 있 어도 걸리네. 얘네 이렇게. 19연 오비터 개사 기다. 今のお前の背には何があるいくら回復しようがダメージを与えられるんだ連合のみんなで力を合わせればどんなに強い奴だって絶対にぶっ倒せる 신미의 인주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그래도 비 나왔다. 토비라마의 인수, 아, 인수를 한 번도 안 맞췄나? 그랬나? 음, 위나토 인수를 한번 하고, 아, 오이를안 뺐네. 근데. 오...